에, 요렇게 파이프가 어, 동파돼 가지고 이렇게 터진 겁니다. 이 속에, 어, 요 속에 물이 고여 가지고 이 물이 얼면서 어, 부피가 늘어나면서 이 파이프가 이렇게 짜갈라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속에는 분명히 물이 들어 있어요. 얼음이 들어 있는 거죠. 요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, 어, 속에 물을 빼줘야 되는데, 현실적으로 이쪽에 다 물을 빼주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또 어, 물이 잘 들어가지 않, 않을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살펴보고 요래 어, 물이 들어가는 부분이 보이면은 어, 피스로 구멍을 내서 어, 물이 빠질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죠. 여기다가 어, 피스를 뚫-, 피스로 구멍을 내줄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어, 요런 거는 어, 더 어, 진행이 안 되도록 막아줄 필요가 있지요. 네. 피스로 구멍을 뚫으니까 이렇게 안에서 물이 쪼르륵 나옵니다. 에, 이런 게 있으면 안 되겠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뭐 이 넓은 밭에서 이런 게 어디서 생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생기는 데를 보면서 어, 이렇게 한 번씩 이런 거는 뭐 피스로 구멍 뚫어주는 게 제일 간편하면서도 최선의 방책이죠. 안에 물이 많이 들었는가 봅니다. 계속 나오네요. 어, 보니까 이 파이프의 어, 수명 같은 것들을, 내구성 같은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, 어느 댓글 다신 분이 어, 녹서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어, 제가 살펴보니까 이 시설에서 이제 녹서는 부분은, 가장 많이 녹서는 부분은 물론 저 땅에 파묻힌 부분이겠죠. 땅에 파묻힌 부분이 제일 녹이 슬고, 저것이 삭아서 뭐 더 이상 그 기둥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십 년 넘게 갈 것 같아요. 한 십 년 넘게 가고 한 이십 년 정도. 어, 그리고 어, 또한 그, 그 외에 이제 잘 부식이 잘 되는 곳은 요 클립입니다. 요 클립을 비껴 보면은 속에 부식이 많이 돼 있어요. 어, 요 클립 사이에 어, 습기가 차기 때문에 요 속에서 이슬이 맺힌 것이 내려와서 요 파이프에, 어, 습기가 가득 머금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비닐 감싸고 있는 이 부분 때문에, 어, 습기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여기가, 예, 부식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시설에서 가장 취약한 곳이라고 하면은 여기인 것 같습니다. 이 파이프, 이 비닐 사이의 파이프. 그 중에서 특히 이 클립 사이에 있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뭐 아주 장기적으로 쓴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갈아야 할 곳이 제 생각에는 이 파이프인 것 같습니다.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 파이프가 녹슬어서 갈아야 될 정도까지, 어, 뭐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거의 뭐, 음, 마음 놓고 그냥 장기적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.